오늘 또 이렇게 제십 강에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됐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아, 이 시간의 강의 제목은 세계 속의 대한민국으로 정해봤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마는 한 총재님께서는 하나님의 꿈을 실현해 드릴 나라는 바로 대한민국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에, 우리 문 총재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으시죠. 내가 한국에서 종단을 후원하고 초교파 운동을 지금까지 진행하고 성공운동을 하는 것은 남북 통일을 위해서입니다. 남북의 통일은 세계 통일의 기원이 되는 것을 내가 압니다. 남북 해방은 세계 해방의 기원이 됩니다. 그 뿌리가 한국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북의 해방을 위해서 생애를 바쳐 투쟁해 나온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어느 날엔가 국어 선생님이 들려주시던 타고르의 시 동방의 등불을 아주 감명 깊게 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타고르는 인도의 시성으로 한국을 방문한 적은 없었지만 당대에 아시아 인물로서는 최초로 노벨 문학상을 받은 인물입니다. 그가 일본을 잠시 방문했을 때 동아일보 기자가 찾아가서 한국도 방문해 줄 것을 요청을 했지만 아, 일정이 맞지 않아서 방문이 어렵게 되니까 한국 국민에게 전해달라며 건네준 시가 바로 동방의 등불입니다. 일찍이 아시아의 황금시대에 등불의 하나인 코리아. 그 등불 다시 한번 켜지는 날에 너는 동방의 밝은 빛이 되리라. 마음에는 두려움이 없고 머리는 높이 쳐들린 곳. 지식은 자유스럽고 좁다란 담벽으로 세계가 조각조각 갈라지지 않은 곳. 진실의 기쁨 속에서 말씀이 솟아나는 곳. 끊임없는 노력이 완성을 향해 팔을 벌리는 곳. 지성의 맑은 흐름이 굳어진 습관의 모래벌판에 길 잃지 않는 곳. 무한히 퍼져나가는 생각과 행동으로 우리 마음이 인도되는 곳. 그러한 자유의 천국으로 내 마음의 조국 코리아여 깨어나소서. 천구백이십구 년 사월 삼일자 동아일보 일면에 게재됐습니다. 여러분, 당시는 우리나라가 일제강점기였기 때문에 우리 민족에게 한 줄기 희망의 빛으로 다가왔던 명시로 기억이 됩니다. 한국의 미래에 대한 예언과도 같은 타고르의 시처럼 그 등불 다시 한번 켜지는 날엔 동방의 밝은 빛이 되리라 했습니다. 그리고 나의 마음의 조국이여 깨어나소서 했습니다.
여러분, 일제강점기에 있어서 우리 민족이 깨어나는 것이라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독립을 쟁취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오늘의 우리에게 있어서 깨어 일어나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은 한국인의 정체성에 대해 바르게 인식하고 온 국민이 화합하고 단결해서 통일한국을 이루는 위대한 국민으로 깨어 일어나는 것, 바로 이것이 아닐까요? 저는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 우리 민족은 예로부터 하늘을 섬기는 경천사상에 투철한 민족입니다. 우리 한민족의 정신문화의 뿌리는 어디서부터 시작됐을까요? 바로 건국인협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홍익인간은 널리 인간 세계를 이롭게 한다는 뜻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언제나 평화를 사랑하는 선한 민족이기 때문에 이 땅에 어떤 외로 종교가 들어와도 종교마다 꽃을 피운 민족이었습니다. 예, 불교가 그랬고 기독교가 그랬지 않습니까? 신라와 고려에 이어서 융성했던 불교 문화, 근대에 와서 기독교가 들어와 오늘의 한국 기독교로 발전했습니다. 우리의 선조들은 농경문화가 그 바탕을 이루는 가운데 언제나 이웃 간의 협동정신이 으뜸이었습니다. 우리 속담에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고 했지 않습니까? 이웃과 이웃이 서로 협동하며 이타심이 강했던 민족이었습니다. 전통문화 가운데 효와 정이 으뜸인 우리나라였습니다. 조상들에 대한 감사함과 부모님의 은혜를 소중히 여기는 예절이 바른 민족입니다. 이웃 간의 정을 통해 위하는 삶을 실천해온 민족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예로부터 동방예의지국으로 불리워져 왔던 게 사실 아닙니까? 부모를 위해서라면 목숨도 버렸던 심청전과 정절을 지키기 위해 고진감래했던 춘향전은 부모님에 대한 극진한 자녀의 사랑, 그리고 부부간의 순결한 사랑을 그려낸 그런 고전 문학으로서 오래도록 사랑받아온 작품이었습니다. 우리 민족의 정신문화를 지탱해온 효와 정의 문화가 바로 그 줄이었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국난을 당할 때면 우리 민족은 하나로 뭉쳐서 외적을 물리쳤습니다. 예, 때로는 외세에 지배받은 적도 뭐 많았습니다만은 결국은 이를 물리치는 저력을 발휘했지 않습니까? 심지어 살생을 금하는 스님들께서도 나라가 위태로울 때는 목탁을 잠시 내려놓고 전쟁터로 나가서 외적을 물리쳐 나라를 구하는 그 위대한 성병의 역사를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한반도 오천 년의 역사를 돌아보면 한마디로 말해서 파란만장한 고난의 역사였습니다. 어쩌면 한 여인의 기구한 운명과도 같은 고난의 그리고 역경의 역사였습니다.
그러나 우리 민족은 은근과 끈기로 오늘의 대한민국을 지켜왔습니다. 지정학적으로 강대국 사이에 놓여있는 우리나라는 외적의 침입이 많았습니다. 북방의 오랑캐들의 말발굽에 짓밟히고 외적의 칼날에 찢기우는 처절한 고난의 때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 돼서 결사항전의 정신으로 오늘의 대한민국을 지켜냈던 것입니다. 오천 년의 역사 속에 그래도 망하지 않고 이 나라를 유지해왔던 것은 어쩌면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연단시켜서 장차 세계 중심국가로 육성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었는지도 모를 것입니다. 총재님께서는 육이오 전쟁은 이제 마지막이라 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다시는 이 땅에 전쟁은 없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이제 이 휴전선도 마지막 분단선이 되어야 하겠지요? 여러분, 육이오 전쟁이 끝나고 우리 국토는 폐허가 됐습니다. 경제는 비참할 정도로 낙후됐습니다. 오십 년대 말이나 육십 년대 초만 하더라도요, 외국에 비친 우리 한국의 이미지는 어땠겠습니까? 가난한 나라, 고아가 넘치는 나라, 동족끼리 전쟁한 나라, 국제사회가 도와주지 않으면 회생이 불가능한 나라로 인식해 왔습니다. 이것이 오십 년대 말이나 육십 년대 초에 우리 대한민국의 자화상이었습니다. 그러나 문선명 한학자 총재 양이분께서는 이래서는 안 되겠다 하셨습니다. 대한민국이 지금은 어려운 시기지만 언젠가는, 언젠가는 세계를 지도할 중심국가로 우뚝 설 것을 예견하시면서 그때 당시만 해도 진짜 죽 한 그릇도 실컷 못 먹던 그런 시기에 여러분들 잘 아시는 리틀 엔젤스를 창단하시고 세계를 순회하게 하시면서 우리 민족의 우수성과 평화를 사랑하는 민족임을 전 세계에 알렸습니다. 그때부터 한국의 서글픈 이미지를 벗고 문화민족임을 세계에 알리는데 앞장서신 분이 총재 양이분이셨습니다. 어린 천사 리틀 엔젤스는 오대양 육대주를 누비며 대한민국을 전 세계에 알렸습니다. 우리의 어린 천사들을 통해 문화민족의 긍지를 살리신 총재님이셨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런지 요즘 사회학과 교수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하더군요. 오늘의 한류의 원조는 알고 봤더니 문선명 한학자 총재 양이분이라고 말들을 많이 합니다. 네. 이제 우리 대한민국은 국력 신장은 말할 것도 없고요. 스포츠, 문화예술이 세계적이라 할 만큼 성장해서 선진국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예, 날이 갈수록 한류의 열풍은 세계를 감동시키고 있습니다.
기적 같습니다. 월드컵에 사 강 고지에 올라갔어요.
To the city with the little pocket go.
Parasite. South Korea. Thank you.
여러분, 이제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의 자화상을 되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민족은 그 어려운 역경을 딛고 일어서 한강의 기적을 일궈낸 위대한 민족으로 거듭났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강인한 민족 정신이며 저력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멈추고 만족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리 경제 발전을 하고 민주화를 이룩해 냈다 하더라도 아직도 한반도는 허리가 잘리워져서 칠십 년이 넘도록 동족끼리 총뿌리를 겨누고 있습니다. 이제는 온 국민이 하나 돼서 마지막으로 혼신의 힘을 기울여야 할 민족의 과업은 남아 있습니다. 그 과업은 바로 남북통일입니다. 이 길만이 자자손손 태평성대를 이루는 완벽한 통일 대한민국이 되는 길입니다. 여러분, 지금으로부터 십구 년 전에 개최된 이천이 한일 월드컵을 기억하시나요? <laughs> 저는 이때를 상기하면 <laughs> 지금도 가슴이 뜁니다. 예. 여러분들께서도 뭐 아시겠습니다만은 본선에 진출한 삼십이 강들은요, 모두 우리가 넘볼 수 없는 강팀들입니다. 예. 월드컵 본선에 진출해 단 한 번도 이겨본 기록이 없었던 것이 당시 이천이 년까지의 대한민국 축구 역사였습니다. 우리가 개최국의 이점을 최대한 활용한다 하더라도요, 조별리그 통과하기도 결코 쉽지 않은 그런 그 유럽의 강팀들 속에 대한민국이 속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십육 강만 거둬도 최대 성과인데, 아, 여러분 이게 웬일입니까? 십육 강을 넘어 팔 강, 사 강을 이루는 꿈 같은 일이 벌어지질 않았습니까? 이 기적을 낳은 것은 온 국민이 하나 돼서 지축을 뒤흔드는 응원 열기가 기적을 낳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왜 제가 갑자기 십구 년 전에 있었던 월드컵 축구 이야기를 말씀드리는 걸까요?
우리 국민은 한번 뭉치면 무서운 힘을 발휘하는 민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예. 그래서 월드컵의 사 강을 이룰 때에 국민의 단합된 힘을 모았던 것처럼요, 다시 한번 온 국민이 힘을 모아서 남북 통일운동으로 성화시킨다면 저는요, 통일은 그리 멀지 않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여러분, 우리가 꾸고자 하는 그 마지막 꿈은 무엇이어야 합니까? 이제는 조국의 평화 통일이어야 합니다. 혼자 꾸면 꿈이지만 모두가 꾸면 그 꿈은 분명히 현실이 된다고 했지 않습니까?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우리 민족은 위기가 있을 때마다 하나로 뭉쳐서 위기를 극복해낸 예가 너무도 많습니다. 자, 우리 한번 해보십시다. 역사의 길이 남을 통일의 새 시대를 여는 주역이 되어 보십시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 한 총재님께서 펼치시는 신통일한국의 구체적인 청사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과연 어떤 내용이 있을까요? 다음에 말씀드릴 제십일 강에서 만나보시게 될 것입니다. 기대하셔도 좋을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를 드리면서 다음 강좌에서 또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